타짜 안 교수입니다. 제가 썸네일에 여러분들께 그 원익 로보틱스 상장일 결정됐다라고 해서 썸네일 달지 않았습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24,550원에 위치되어 있는데 현재의 주가가 과연 자회사인 원익 IPS, 원익 P&E, 원익 머티리얼즈, 그 다음 맞아요. 원익 QNC, 이 자회사들의 이 지분법 이익에 대한 부분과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이 상장을 고려한다고 한다면 그 가치를 지금 완벽하게 지금 반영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오늘 살펴볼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경고 종목이죠. 경고 종목. 이 경고 종목이 언제 풀려요? 라고 해서 질문하신 분들이 많아서, 자, 미리부터 설명해 드리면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되고 그 다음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이렇게 급락 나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투자 경고 종목에 지금 현재 지정되어 있는데 내일 상한가를 간다고 하더라도 이건 목요일에 해제됩니다. 자, 처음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요. 저희 채널은 공적인 채널입니다. 자, 여러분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는요. 자, 축제. 자, 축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뜻으로 축제라고 해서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제가 어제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바로 원익 로보틱스의 가치를 생각한다고 한다면 저평가 구간이다라고 했어요. 그리고요, 목요일, 즉 내일을 기점으로 해서 내일 종가 기준에 만일에 상한가를 간다고 하더라도 무엇이죠? 목요일에는 바로 주의 종목으로 지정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위험 종목에서 경고 종목 그리고 주의 종목으로 지정될 때 단계별로 달라지는 게 있죠. 위험 종목으로 지정되면 뭐가 달라져요? 이때 계좌의 담보금을 인정해 주지 않아요. 그러면 다른 종목들도 급락 나오게 되면 제일 수익이 많이 나는 종목을 팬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는 좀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경고 종목은요? 신용미수 대출 안 되죠. 근데 이 주의 종목으로 목요일 날 딱 바뀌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개인 투자자들이 신용, 대출, 미수를 사용할 수 있죠. 여기 불가 조건 100%짜리 증거금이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는 다시 한번 더 기업 가치를 면밀하게 오늘 살펴보고 조금의 전략을 가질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실제로 이 투신이라는 녀석들은 분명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오는 집단이라고 했죠. 실제로 이 부분에서도 이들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왔고 수익을 내서 나갔다. 결국은 전략적으로만 한다고 한다면 이들이 들어온 의도는 분명 수익을 내기 위한 집단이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분명히 어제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더 잘 알겠지만 시장의 심리가 분명히 뭐라고 했어요? 반도체 쪽을 뭐죠? 상승시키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한다면 분명히 원익홀딩스의 주가에 힘을 실어줄 것이고, 그리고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어떤 기사 내용이 분명히 흘러나오면서라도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다 했어요. 자, 호가에 대한 법칙에서 말씀드렸던 게 뭐죠? 위에 쌓아놓은 물량이 많았을 때 실제로 수급들은 무엇을 한다? 요렇게 해서 무엇을 할 수 있다? 주식을 끌어올리면서 한다. 많이 못 살 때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 안 좋은 거라고 했잖아요. 어제자 영상에서도. 결국 뭐냐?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경고 종목이 지정돼 있는데 실제로 신용미수 대출 안 되는데 이걸 잡아다 끈 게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개인 투자자일까요? 아니죠. 지금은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반등을 준 겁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기 바랍니다. 댓글로는요, 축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뜻으로 축제라고 댓글 달아주시고, 자, 그러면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서 요거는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 원익 로보틱스가 언제 상장되는지에 대한 일정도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원익홀딩스가 오늘 반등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1조 7천억이 됐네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1조 6천억이 안 됐죠. 그럼 자 볼게요. 1조 7천억. 1.7이라고 적어놓을게요. 그리고 오늘 이제 반도체 쪽이 좀 올랐죠? 원익 IPS 자 볼게요. 이게 3조 정도 되죠. 그러면 이게 33%니까 얼마 떨어진다고요? 대략 1조. 그죠? 그리고 지분법 이익을 미리 설명해 드린 거예요. 기업 가치를 알아야죠, 기본적으로. 원익, 그 다음 QNC. 자, 이 종목이 5천억. 그리고 원익홀딩스가 40% 들고 있어요. 그럼 4, 5, 20, 2천억. 그럼 1.2조 원이네. 그죠? 그냥 얘네들의 가치만 따지더라도요. 자, 그리고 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뭐 그러실 수 있으니까 이게 50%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원익 머티리얼즈 지분을 4천억이에요. 4, 5, 20. 이것만 그냥 대충 잡아도 1.4조 원. 그리고 자회사 나머지 걸 합치면 한 1.5조 원 정도 되네요. 그럼 생각해 볼게요. 원익홀딩스의 지분 가치를 우리가 현재 1.7조 원인데 1.45조 원이라고 한다면 맥시멈 3천억만 매겨야 되냐고요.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지극히 저평가 구간에 있는 건 맞다. 그죠? 근데 전략이 필요하다는 이유를 말씀드렸던 건 뭡니까? 그죠? 이 거래량이 부족할 때 실제로 이 큰 거래량을 등장시키면서 세력들은 이렇게 들어오는 신호라는 게 있다고 했죠. 근데 이렇게 거래 없이 올라갈 때는 분명 이런 부분에서 급락 사건이 나올 수 있다. 단 어떤 경우에 바로 로봇과 반도체 두 가지의 날개를 달고 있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가 이렇게 급락 나오고 이렇게 로봇 시장의 분위기가 안 좋아질 때, 더불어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반도체 종목들의 흐름이 안 좋아지기 시작할 때는 바로 세력들은 이 부분을 받질 않는다. 왜 받질 않는다? 여기서는 개인 투자자만 들어가지. 왜? 시장의 사이클을 정확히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목요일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된다 이겁니다. 그쵸? 그러면 자, 모두가 아는 사실일 수도 있어요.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건 뭘까? 오늘 올렸어요. 바닥을 찍고 올렸어요. 내일도 올려요. 그리고 모레 또 주의 종목이다라고 해서 추격 매수했다간 탁 물릴 수 있다고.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 자, 어제자 영상 여러분들 가볍게 보도록 하시죠. 같이. 자, 어제자 영상인데요. 오, 6,400회나 이렇게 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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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제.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그리고 좋아요 버튼이 왜 6,400 조회수에 369개밖에 없습니까? 여기 이렇게 딱 누르는 거 어렵지 않은데. 예? 여기 이렇게 한 1,000개 달아주시죠. 제가 어제 단독 속보 땡땡1 원익 로보틱스 상장 확정 유튜브 최초로 노출합니다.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들은 그럴 겁니다. 라고 했어요. 잠깐 보도록 하시죠. 만일에 현재 시가총액이 원익 로보틱스가 상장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 시가총액을 적절하게 유지하고 있는가. 요거 한번, 자, 이 경고 종목 해지하는 게 목요일이고 지금 원익 로보틱스의 이 가치를 실제로 반영하고 있는가? 반영하고 있지 않다. 극심한 저평가 상태에 위치돼 있다. 그리고요, 이 투신이라는 녀석은 분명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온 애들인데 여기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딱 들어온다. 아닌가요? 정확히 자, 어제자 영상이었습니다. 21시간 전에. 그죠? 보시게 되면 우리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거예요. 뭘 알고 있었죠? 이 부분에서는 반도체와 로봇 두 가지의 양시장이 달려나갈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고 끌고 갈 수 있었죠. 근데 여기 거래 정지되면서 실제로 거래가 좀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어떤 생각을 했어? 그쵸. 이게 반도체, 로봇 요쪽이 지금 시장에서 조금 고봉 신호가 나오는데 AI 거품론부터 얘가 반도체 로봇 두 가지의 날개를 달고 있는데 이렇게 거래가 빈약한 상태에서 개인 투자에만 매수한 것 같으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좀 조심해보자 했죠.
이게 11일 전의 영상이었잖아요. 제가 이런 영상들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여러분 전략적으로 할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기업 가치는 싸지만 항상 시장은 왜곡적인 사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급락에 여러분들 경험하셨을 거예요. 자, 이때 제가 11월 13일이죠. 투자 위험 해제 직후에 분명히 주가를 급락시킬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는데, 자, 이때 다시 한번 더 뭐 신용미수 대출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자, 제가 이 당시에 다른 로봇 관련주들 이렇게 작전주처럼 올라갔던 종목들이 이게 이렇게 부러지는 사건이 나오는 것 같다라고 해서 말씀드렸거든요. 자, 잠깐만 볼게요, 여러분들. 상황이 되게 되면, 그러니까 거래를 충분히 실어놓고 가야 되는데 요 부분 보게 되면 거래를 실어놓지 않고 주가가 움직이죠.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하락이 나왔을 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탈출을 못한다는 거죠. 자, 미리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더 30%에서 40% 정도의 비중을 덜어놓을 시기가 이제 곧 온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 장중에 분명히 보면서 앞서서 보여드렸던 대로 정확히 5,000원대부터 시작해서 말씀드렸고 전략도 다 말씀드렸어요. 이때 우리 단기적인 전략을 구사하고 지금 추가적인 수익을 50% 이상 냈죠. 다른 로봇주 공략하면서. 자, 이때 30%, 40% 정도의 비중을 꼭 덜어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덜어놔야 된다. 왜? 거래가 상당 부분 부족한 상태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그렇다. 그죠? 자, 왜 그러냐면 비중의 덜어놓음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여기서 비중을 축소하자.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분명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기업 가치에 대한 부분을 시장에서 분명히 부각할 것이다. 이 말씀을 정확히 드리지 않았나요? 그쵸? 뭐 오늘도 보게 되면 이게 원익 로보틱스, 로볼리전트와 모바일 휴머노이드 기술 협력. 이게 오늘 진짜로 딱 해서 10시 33분에 딱 나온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게 바로 시장의 세력들은요, 정확한 일정과 전략을 통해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분명히 제가 여기서는 매수하자, 비중 덜어놓자, 끌고 가자. 지금 변동성을 확대하는 시간입니다. 자, 11월 13일에 분명 이 부분에 대한 부분에서 여러분께 비중을 축소하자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다시 우리는 덜어놓은 부분을 다시 뭐죠? 그렇죠. 5, 60% 덜어놨다가 비중을 지금 확대했죠. 자, 그러나 한 번에 이렇게 간다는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은 제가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께 비중의 축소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 거니까요. 지금 정확한 전략에 의해서 우리는 남들이 리스크를 줄이지 못할 때 정확히 우리는 무엇이죠? 리스크를 줄이고 있습니다.
자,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일단 오늘도 매수의 문자 여기서 정확히 보내드렸죠. 010-9605-8463입니다. 저희 채널은 공적인 채널이고요. 시장이 어렵다 보니 12월 중순까지 금리 인하라는 게 결정 나오는 이때까지만 도와드릴 거예요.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릴게요. 010-9605-8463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요. 구독자임을 증명해 주세요. 구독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이렇게 문자를 통해서 비중 축소 해야 됩니다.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또 뭐죠? 못 팔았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 5,000원대부터 정확히 로봇과 반도체의 두 가지 날개를 달았다. 그러나 위험 종목에서 경고 종목이 지정될 때 로봇 시장과 반도체 시장이 휘청거릴 수 있다. 이게 시장의 분위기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여기서 거래가 부족한 상태에서 올라갔을 땐 탁 터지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내일은 급락이 나올까요? 아니면 반등을 줄까요? 반등 줄 거라고. 근데 목요일부터는 사람들이 야, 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니까 신용 미수 몰빵 쳐보자라고 해서 막 달려들 때 여러분들 거기서 또 여러분들이 뭐 쫓아가겠다 이러면 안 된다고요. 전략적으로 합시다. 아시죠? 내일이든 아니면 수요일 오전이든 비중의 축소로 문자를 드릴 거니까요. 제 개인 번호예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아, 원익홀딩스를 보유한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구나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100% 무료로 타점 잡아드릴게요. 어려운 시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좋은 종목입니다. 좋은 종목. 좋은 종목인데 때로는 무엇이죠? 이들이 들어온 의도를 정확히 알아야죠. 이들이 떠나는 시기도 정확히 알아야죠. 우리는 알았잖아요. 나중에 또 매번 똑같이 어떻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됐죠? 뭐 오늘도 제가 이거 올려드렸죠? 보시게 되면 원익 로보틱스 로볼리전트와 모바일 휴머노이드 개발 10시 55분에 그죠? 자, 이 펀드 매니저들 공부시키기 위한 채널이에요. 제가 20여 동안 운용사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제가 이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게 이때였죠. 2월 21일. 그죠? 이때 원익 홀딩스는 메타와 V4 차세대 로봇팔 알레그로핸즈 올 하반기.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오늘 상장이 언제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말씀드리면 올 하반기에 개발 완료한대요. 그럼 우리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야죠? 하반기에 이거 개발 완료한 다음에 그 다음에 상장시키겠죠. 기업 가치를 높여서. 그죠? 자, 요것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략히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아, 공부하는 채널이요. 오늘도 이거 빠른 속도로 제가 어떤 게 나왔을 때 여러분께 정확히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이었죠. 그죠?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뭐 들어오시면 뭐 그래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원익로보틱스? 아, 이 부분 열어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010-9605-8463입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원익홀딩스를 보유하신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매도 타점도 여기서 한번 잡아드릴 거고, 그러지 못한 분들은 제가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릴게요. 링크 주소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공부하는 채널이 리딩방은 아닙니다. 있죠?
오늘도 정확히 타점 문자를 드리면서 여기서 한번 더 언급해드렸죠. 그리고 오늘 선물을 하나 드릴 건데, 만일에 여러분들이 내일이든 모레든 우리가 비중의 축소를 한다고 한다면 그냥 그 현금을 날려버리자는 뜻이 아니에요. 왜 그렇죠? 지금 우리가 여기서 비중을 축소했을 때 실제로 우리가 엄청 오르는 종목을 공략했죠. 그게 뭐죠? 비만 치료였죠. 잘 보세요. 어떻습니까? 비만 치료 정말 많이 올랐죠. 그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들? 자, 이게 시장에서요, 이 펩트론부터 시작해서 D&D 파마텍, 그죠? 올릭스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사상 신고가를 지금 내고 있어요. 이게 왜 이러는 걸까요? 최근에 보시게 되면 로킷헬스케어까지도, ABL바이오까지도 이게 뭘까요? 지금 시장은 삼성전자도 어렵고 2차전지도 어렵고 로봇 관련주들도 휘청휘청대면서 지금 위아래 변동성만 확대할 뿐이거든요. 근데 이런 애들은 지금 사상 신고가 돌입해서 위에서 머물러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도 보게 되면 이 일라일리하고요. 그리고 뭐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종목들을 보게 되면 사상 신고가 돌입하죠. 그리고 머크라는 회사도 보시게 되면 단단할 거예요. 그죠? 지금 이게 무슨 뜻이냐? 당분간은 우리가 비중의 축소와 그다음 비중의 확대 이 전략을 통해서 가야 되는데, 원익홀딩스를 보유하신 여러분들, 자, 타점 잡아드린다 했어요. 이런 애들 보게 되면 사상 신고가 돌입하죠. 근데 이 반도체든 로봇이든 간에 엔비디아도 휘청휘청 되죠. 위아래 변동성, 금리 인하 하나 마나 요런 부분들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요. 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쏙 좋진 않잖아요. 근데 미국에 있는 이 일라일리부터 시작해서 비만 치료 회사는 사상 신고가를 돌입한다는 거죠. 시장이 이런 어지러운 상황에서. 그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현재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을 편입하는 게 아닌, 이제 맞아요. 이게 시발점이 되고 이렇게 해서 15배 올랐는데 이제 이렇게 확장을 준 거죠. 그러면 안 오른 종목은 없을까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어요? 포트폴리오? 저는 연말까지 비만 치료 관련주들은 정말 좋게 보거든요. 왜 그러냐? 지금 원익홀딩스를 보유하신 여러분들께서도 진짜로 사야 될 때 사야 되고요. 비중을 덜어놓을 때는 덜어놓을 수 있어야 되고요. 다시 접근할 땐 접근할 수 있고요. 때로는 다른 시장에서 원하는 산업군을 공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실 최근에 구독자 여러분 한 분이 SK 하이닉스를 5억을 베팅해서 10억치 신용으로 샀대요. 인생 역전하고 경제적 자유 조기 은퇴 하고 싶어서. 근데 실제로 이게 여러분들 이게 막 200만 원, 300만 원 단기적으로 가겠냐고요. 기술주인데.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남들이 이제 원익홀딩스 기업가치 내재가치 싸지만 나중에 뭐 연말 되고 뭐 내년 됐을 때 야, 나 이거 뭐 4만 원, 5만 원 가서 많이 먹었다 할 때 여러분들은 전략적으로 하면서 난 6만 원, 7만 원 가는 평가에 걷었어. 임마 10만 원, 1000만 원 투자해갖고 나 벌써 2억 먹었어. 이런 이야기 하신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거든요.
이번에 비중을 좀 축소할 때는 제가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릴 텐데, 이게 아들 녀석이 좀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어요? 예. SK 하이닉스보다 나을 거예요. 자, 이번에 비중 덜어놓으시게 되면 비만 치료, 조기 은퇴 가능성 좀, 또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놨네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뭐 펩트론, 올릭스, D&D 파마텍처럼 일단 비만 치료 관련주는 연말까지 계속적으로 갈 거라고 봐요. 휘청이지만 많이 오른 종목은 여러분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최근에 탐방 다녀온 종목인데 요거 한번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이번에 비중을 축소하면 재매수 타점 잡기 전까지 이 종목 반드시 여러분들께 포트폴리오의 10% 20%만 편입해 보도록 하세요. 반도체 그리고 로봇이 시장이 조금 이제 휘청휘청 거릴 것 같으니까요. 이 부분도 보내드릴 거니까요. 010-9605-8463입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이 종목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제가 왜 이런 종목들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거냐 하면, 그냥 나 원익홀딩스 하나만 할 거예요 이러면 덜어야 될 때도 못 팔고요. 그죠? 사야 될 땐 또 쫄아서 못 삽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 종목으로 목요일이죠. 딱 됐을 땐 또 추격 매수하려고 한다고요. 그러지 말고 세력들이 왜 여기서 비중을 덜고 다시 들어오고 이런 전략을 하는가. 우리도 이제 이 변동성 있는 시장에서 변동성 있는 시장답게 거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덜고, 그죠? 끌고 갈 땐 끌고 가고, 무엇이죠? 사야 될 땐 사고, 다시 비중을 덜 땐 덜고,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로봇 반도체 두 가지의 시장이 열렸을 때, 그때는 우리가 아마 12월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2월 한 중순. 금리 인하에 대한 코멘트가 결정 나오고 메타와의 공동 개발이 끝났을 때 원익 로보틱스가. 이렇게 해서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비중의 축소 도와드릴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나중에는 제가 도와드릴 수 없을 수도 있어요. 통신사 3사로부터 이제 너무 많은 문자 지원은 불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신청하세요. 010-9605-8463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비중에 덜어놓음에 우리는 내일 수요일, 목요일 정도에는 비중을 축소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시죠? 그리고 반드시 이 종목도 여러분들 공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원익홀딩스를 끌고 갈 때와 이 변동성을 줄 때 전략을 가져야 돼요. 로봇 시장도 봐야 돼. 그죠? 원익 뭐 IPS처럼 이런 반도체 관련주 삼성전자의 주가도 확인해야 돼요. 이거예요, 이거. 삼성전자. 이게 왜? 아니 반도체 시장이 휘청거리는데 어떻게 또 반도체로 오릅니까? 로봇이 휘청거리는데 로봇이 어떻게 오릅니까? 진짜 끌고 갈 때 힘있게 끌고 가는 전략. 그게 바로 이게 가장 중요한 전략이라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주도주를 찾는 방법에 대한 부분에 여러분 질문이 많았는데요. 제가 20년 동안 자산운용사에서 근무를 하면서 썼던 주도주 포착기인데, 제가 이제는 필드를 떠났기 때문에 내일 모레 60세대거든요. 구독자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 향후에 여러분들 뭐죠? 오케이. 로봇, 반도체 요런 쪽이 부각이 될 때도 여기서 뜰 거예요. 어떤 업종이 바로 주도 업종인가. 요거 한번 사용하시면 여러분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 한번 어디 뭐 또 이제 상품화 시키고 이러지 마시고요. 010-9605-8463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요 부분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아마 시장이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 여기 주도주가 검색됐을 때 그때 제2의 원익홀딩스, 뭐 제3의 원익홀딩스 나왔을 때도 여러분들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그래도 여러분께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죠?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공부하는 채널 들어오시고, 그리고 제가 분명히 언제죠? 자, 언제? 수요일, 목요일 중으로는 아마 내일 비중을 덜어놓을 것 같아요. 저는 내일 비중을 덜어놓는다. 자, 수요일, 내일 비중을 덜어놓을 생각이에요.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구독 이라고 남겨주시고, 요 종목 반드시 여러분들 공부 한번 해보세요. 있죠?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 주도주 포착기도 꼭 사용해 보시고. 안교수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거니까 구독 안 하셨던 분들은 신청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축제, 기업 가치는 싸다 그러나 로봇과 반도체 두 가지 시장을 반드시 확인하면서 끌고 가야 될 때 끌고 가는 게 바로 타짜입니다. 아시죠? 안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결론을 내드릴게요. 이제 우리 비중 축소할 단계가 왔다. 그리고 원익 로보틱스는 메타와의 공동 개발했기 때문에 연말에 뭐죠? 이후에 출시하겠지. 상장하겠지. 기업 가치를 높인 다음에. 지금은 저평가 구간은 맞다. 근데 이거 아프잖아. 어차피 우리가 리스크를 최소화시키는 게 이 주식 투자의 첫 번째 원칙 아닙니까? 자, 이만할게요.